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8월 10일 업데이트 상세 내역이 뜨게 됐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8시부터 11시까지고 가호석이 드디어 나오게 됐습니다. 캐릭터 성장 컨텐츠로 나오게 된 가호석이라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규 컨텐츠 가호의 추가, 더욱 강력한 능력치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 보드별로 상징이 부여가 되어 있으면 신의 잔향이라는 재료가 새롭게 나오게 된 거예요. 각 보드별로 상징이 부여가 되어 있으면 신의 잔향을 통해서 사용된 슬롯에 부여된 상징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어둠의 가호석 눈처럼 되어 있는 게 요 보이죠? 요게 여기에 되어 있고 이 상징이랑 이 어둠의 가호석이랑 이게 맞게 되면 추가적인 능력치를 얻게 된다라는 거. 땅의 가호석, 요게 테트리스의 그런 슬롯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꽉 채우냐가 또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칸수는 4칸, 4칸에 기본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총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지금 꽉 채웠을 때는 이게 최대가 되겠죠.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9개가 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4개씩만 계산해봐도 3개, 하나, 2개, 3개, 하나, 2개, 3개 해서 총 9개가 되겠죠. 그래서 총 9개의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이제 완성 효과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제 제공하게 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가오의 완성 효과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는 점. 이게 예전에 이제 개발 단계에서 공개가 됐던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렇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수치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패치 후에 한번 보도록 하고요. 업적과 그 다음에 경로를 획득하는 군데에 있어가지고 이게 여러 가지로 얻을 수 있는 것을 표시가 되고 있는데 상점이 표시가 안 돼 있는 거 봐서 아바타 탈 것에 뽑기로 나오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연합 채팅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지고요. 월드 던전의 난이도 개선 및 보상입니다. 보스와 소환 몬스터의 능력치가 상향이 돼가지고 조금 더 치열하게 싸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3단계 보상인 린드라가 신화등급으로 변경이 돼서 능력치가 상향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만이라도 강력한 그런 능력치를 보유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일부 아이템 획득 확률이 상향이 됩니다. 일부 세계수 장비가 삭제가 되고 레바테인의 프레이야 마법, 레바테인 무기와 프레이야 방어가 나오기 때문에 1단계 보상도 상당히 좋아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부 아이템의 획득 확률 상향이라서 요런 이제 전설템이 좀 나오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기도 해요. 그 다음에 스킬 밸런스 개선으로 해서 스나이퍼는 이제 거리 관계없이 몬스터보다는 유저 우선으로 그렇게 적용이 되고, 사자 용기, 보스한테 주는 데미지 증가되고요. 그 다음에 다크 유저의 흡혈의 고리, 유지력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마나 소비가 상당히 좀 많이 들었었는데 이거는 다크 유저분들한테 많이 희소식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쌔신의 버프가 일어났습니다. 그림자 분신의 후딜이 조금 줄어들 것 같고 선딜 후딜, 그 다음에 전투 준비가 집중의 피해 연계 스킬, 이걸 엄청나게 원하셨는데 아주 좋은 패치죠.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 시간이 변경이 50초에서 120초 늘어났다, 별로 좋지 않다, 아닙니다. 스킬 효과 지속 시간이 2배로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보시게 되면 좀 오래오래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요. 스킬 강화 시에 지속 시간도 증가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쿨감이 4, 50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무난하게 좀 많이 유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쌔신의 이제 밸런싱의 부활을 알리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러고 또 한번 패치가 된 다음에 한번 유저분들의 반응 한번 봐야 되겠죠. 신규 status 추가해서 공격 상쇄, 일반 몬스터한테 주는 데미지, 일반 몬스터한테 받는 데미지 감소, 요런 수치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받는 일반 데미지 감소라고 해서 평타의 데미지를 감소시킨다. 이거는 약간 스나에 저격을 하는 게 조금은 있다고 생각을 하죠. 약간 이제 스나를 타겟으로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계정 보안의 기능을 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등록이 완료된 기기에서만 게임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좀 더 이제 보안을 통해 가지고 이게 오히려 더 환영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나의 계정을 안전하게 만들 수가 있죠. 그리고 훈장 같은 경우에는 희귀 아바타 소환권, 희귀 탈것 소환권, 안드바리 무기 형상 소환권 11장이 추가가 되고요. 사실 이거 8장을 해가지고 영웅 아바타가 나오면 기존보다는 더 좋을 것 같지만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4만 개를 선택하시지 않을까. 그리고 안드바리 무기 형상 소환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이제 전설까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아마도 이게 고급에서부터 전설까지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전투증표 같은 경우에는 축복의 세공석이 하향이 되고, 그 다음에 스킬 기술서 교본이 신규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길드주화에서 신의 잔향이 추가가 되고요. 이게 이번에 새로 나왔던 가오라는 컨텐츠에서 조금 길드주화도 많이 필요하게 되었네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게 캐릭터 귀속이기 때문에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다른 부캐릭을 이용해서 기부를 해서 하는 거는 귀속이라서 불가능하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힐이 가능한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흡혈 스킬 같은 경우에 일반 몬스터한테 사용을 해가지고 피를 채운 다음에 유지체력을 계속적으로 유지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체력이 과도하게 회복하지 않도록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템 제작 방식의 선택 기능 추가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오류 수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오류 수정이 좀 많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번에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가호석이 주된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되고, 가호 성장 지원 미션 이벤트, 가호 성장 지원 출석 이벤트, 5 곱하기 5 선물 이벤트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각인 패키지랑 여러가지로 사라지고 있으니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호석 step up 패키지 4단계에서 13개입니다. 룬은 지금 24개예요.
이거를 봤을 때에 주어지는 게 뭐냐면 탈 것이랑 약간 주어지는 게 비슷하긴 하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뽑기가 나올 것인가라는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신의 잔향의 패키지, 가호석 요렇게 다 있고 룬 교환석의 패키지, 요런 거 같은 거 봤을 때는 또 룬이랑 가깝고, 3종의 소환권 패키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축복의 데일리 가호석 소환, 이 수치 역시도 사실 이제 룬은 2배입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2개를 주어지기 때문에 룬에는 가깝지 않고 오히려 이제 뽑기에 가깝기 때문에 뽑기 컨텐츠인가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근데 다만 여기서 일반 마일리지에서 매일 100개가 가능하다. 각인도장이나 유물동전 같은 게 매주 살 수 있는 게 있죠. 그리고 마일리지를 보셨을 때도 개수 제한이 도장과 그 다음에 이제 룬 소환권에 10개가 걸려 있어요. 이걸 보시게 되면 뽑기로는 안 나오지 않을까. 만약에 뽑기로 나오게 됐다라고 하면 영웅, 가호 소환석 요런 것들이 나오게 됐었겠죠. 근데 그게 없는 걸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뽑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룬과 각인의 그 어딘가 중간에 있는 컨텐츠이지만 아마도 룬에 가깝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뭐 확실한 거는 이제 오픈 후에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가호라는 컨텐츠가 나오게 됐었고, 조금 바라는 점이 있었다라고 하면 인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조금 보상이 더 많아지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8월에 이제 업데이트 상세 내역 안내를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